여자의 평생 숙제, 이 주름 걱정을 덜어드릴게요. 주름 지우개라고 하는 agereturn이거든요. 지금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네.
요게 한 달 분량이거든요. 한 포씩 뜯어서 쓰시면 되는데 이 한 포가 두 번 이상씩 쓰실 수 있어요. 주름 관리가 1분 만에 가능하다? 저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요.
네, 근데 진짜 될까? 저희가 어머님 모델 모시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정말 고우신 어머니 한 분 모셨어요.
네.
근데 솔직히 보면 고민 없으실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말씀을 여쭤보니까 여기 가까이 한번 봐주시겠어요? 눈가를 봐주시면 여기 아이백 부분, 이 부분만 완화가 돼도 5년은 젊어 보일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팔자주름도요, 이쪽에 비해서 훨씬 더 긴 거 보이시죠? 이 부분이 어떻게 변하는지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사실 우리 어머님들은 예뻐지는 것보다 젊어지는 걸 더 원하세요. 주름 관리는 진짜 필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쓱쓱쓱쓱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바르시고 1분만 투자하세요. 1분만 지나면 주름이 쫙 펴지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는데 정말 저는 맨 처음에 거짓말 같았어요. 근데 진짜 변하는 거예요. 와, 마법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신기했거든요.
맞아요.
네.
진짜 그냥 바르기만 했는데 얼굴 변한다니까요. 지금 끝났어요. 근데 진짜 1분 만에 될까?
와,
저희가 초시계를 켜서 보여드릴게요. 시작! 그럼 이렇게 하는 동안에 저희가 앰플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렇게 생겼어요. 너무 소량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발라보시면 아실 거예요. 충분히 쓰실 수 있거든요. 한 포에 두 번 이상씩 쓰실 수 있는 그런 양입니다.
네.
사실 주름 관리만 잘해도 훨씬 좋아 보이잖아요.
어려 보이죠? 맞아요.
그냥 일어나셔서 세수 다 하시고 바로 바르세요. 그런 다음에 스킨, 로션, 에센스 쫙쫙 바르시고 메이크업까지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발랐을 뿐인데 내 얼굴이 얼마나 예뻐질까? 내 얼굴이 얼마나 젊어질까? 궁금하시잖아요. 우리 어머니 궁금하시죠?
아니 근데 벌써 변화가 보여요.
그쵸? 진짜 지금 40초 정도 됐거든요? 이거 그냥 치워도 될 것 같아요.
와.
어머님, 진짜 젊어지셨어요. 어머, 여기 보이세요? 여기 색깔 완전 옅어졌죠?
아니 너무 신기하다 진짜.
그쵸? 이거 화장으로도 진짜 안 가려지는 거예요. 여기 완전 좋아졌죠?
네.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주름의 길이, 깊이 훨씬 더 좋아졌어요. 진짜 이모라고 부를 만큼 너무 젊어지셨다. 진짜 거울로 한번 가서 보세요. 진짜 예뻐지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주름 고민이잖아요. 어머니 한 분 더 보셔서 저희가 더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여드릴게요.
네, 이마부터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
네, 우리 이제 엄마 잠깐만 일로 와볼래요? 나랑 같이 젊어지자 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헉, 어머, 언제 이렇게 주름이 늘었지? 톡톡톡톡 발라주시고요. 세월의 훈장이라고 하는 눈웃음, 여기 눈주름까지도 톡톡톡톡 발라주시면서 엄마와 딸과의 그런 사랑도 한번 다져보시고, 그리고 우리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팔자주름이 조금 도드라진 편이세요. 이 부분만 좋아져도 훨씬 더 젊어 보이고 영해 보이고 예뻐 보이는 거 아시죠? 그냥 이렇게 손재주 필요 없이요. 손가락 하나만 어머니 혼자서, 아버지 혼자서, 혹은 내가 손재주가 없어도 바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니, 이게 인위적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뭘 어디 병원 가서 시술 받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집에서 홈 케어를 하시는데 그것도 1분 만에 가능하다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저는 너무 신기했어요. 이거 바를 때마다 너무 신기한 게 지금 보세요. 바르고 있으면서도 지금 여보, 어머 어머, 미간 보세요, 미간.
그러니까. 그쵸? 아니, 그러면 진짜 우리가 1분이 걸릴까요? 그래도 한번 초시계 재보자고요.
네.
시작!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실 수가 있는데 아까 미간 주름 굉장히 심하셨거든요.
네.
근데 지금 거의 없어지셨어요. 그리고 눈가 주름도 지금 팽팽하게 올라와 있는 거 보이실 거고요. 코, 입가 주름도 지금 굉장히 완화됐거든요.
네.
아까 푹 패였던 거 보이셨죠? 그리고 목 주름도 와.
맞아요. 달라졌죠. 아니, 지금 말씀하시는 동안에도 15초, 20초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어쩜 이렇게 달라지죠?
아니 <laughs> 저는 눈으로 이렇게 보고도 안 믿겨요, 사실.
그쵸?
맨날 계속 보는데 무슨 마술 같고, 아니 이런 게 나왔습니다. 어머니도 꼭 거울 보고 한번 꼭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진짜. 깜짝 놀라실 겁니다.
엄마 누구야? 이러실 수도 있을 거예요.
<laughs> 진짜. 대박.
그니까요.
거울 한번 꼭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거울 딱 보시고, 아, 나 모임 좀 많이 나가야겠는데? 많은 모임 참석하시고, 또 우리 어머니들한테 이렇게 효도 선물로 또 나 스스로에게, 아, 이번에도 선물 좀 해봐야겠다 하고 주름을 지우세요. 에이지 리턴이었습니다.